11월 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악보집 457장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찬양하시겠습니다. 457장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찬양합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양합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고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며 소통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5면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기도에 대해서 좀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 비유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비유로서 이 이야기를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도시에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재판을 계속하지만 자기의 인생도 언젠가는 재판을 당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재판을 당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와서 이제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뭔가 자기를 위해서 어떤 특별한 대우를 해달라 이런 요청이 아닙니다. 정당한 재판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부는 어떤 불합리한, 불의한 일을 당했는데 재판만 열리면 자기를 괴롭게 한 사람에 대한 유죄가 확정이 되고 그리고 이런 원통함이 해소될 수가 있는데 재판을 안 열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뇌물을 받고 굽게 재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 재판관들이 부자와 결탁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아마 이 재판관도, 이 불의한 재판관도 그런 부류였던 것 같아요. 과부의 재판을 왜 안 들어줬을까? 왜냐하면 내가 바쁘고 그런데 이 과부한테 뭐 잘 보일 일이 뭐가 있겠냐는 거예요. 과부한테 뭐가 얻어낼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해줘야 되는 재판을 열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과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재판장에게 얘기하고 또 무시당하고, 그러나 다시 가는 거예요. 다음날 또 가고 또 무시를 당합니다. 근데 포기하지 않고 또 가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는데 꼭 이거를 좀 바로잡아 주십시오. 재판을 좀 열어주십시오. 재판관님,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5절에서 이 재판관은 나를 번거롭게 하니까 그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쯤 됐으니까 내가 그동안 바빠가지고 잘 돌보지 못했는데 이제 재판을 열어야 될 때가 됐다, 이런 것이 아니고 너무 귀찮아서 이제 그냥 계속 있으면은 틀림없이 내일 또 올 거니까, 나한테 또 요청을 할 거니까 귀찮아가지고 정말 이런 동기로, 이런 어떤 불성실한 동기로 참 충실하지 못한 태도로서 이 재판을 열어줘야 되겠다, 귀찮아서 열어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의미를, 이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이렇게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렇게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그런 불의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계속해서 요구를 하면은 그거를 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물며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는 이런 불의한 일을 당했고 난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없고 너무 어려운데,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이십니다. 라는 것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해 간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래 참지 않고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다가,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기도를 하다가 이제 이게 상황이 바뀌지 않으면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이런 억울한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십니다. 두 번째 비유는 이제 9절부터 14절까지인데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입니다. 바리새인, 이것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9절에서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의 목적은 이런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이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명확하게 교훈하기 위한 겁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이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제 바리새인은 서서 기도합니다. 여기에는 벌써 이런 자신감, 자부심, 당당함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세리와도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토색이라는 것은 이렇게 남의 것을 탐욕으로 빼앗는 것을 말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옆에서 기도하고 있는 세리를 의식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세리는 로마 정부와 결탁해서 자국민한테 세금을 많이 걷었거든요. 많이 착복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은 이렇게 불의를 저지르지 않고 저렇게 하지 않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왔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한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율법에는 규정이 없었어요. 어떤 시점부터 바벨론에서 돌아오고 나서부터 그런 어떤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관습이 생겼습니다. 사람들끼리 해서 하나님 앞에 더 이렇게 겸비해서 나아가기 위해 하는 그런 태도로 했는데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십일조도 하고, 그러니까 율법도 잘 지키면서 율법을 넘어서서 그 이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들을 나는 했다는 거예요. 나는 이런 것에, 그러니까 이런 걸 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귀한 일은 맞는데 문제는 이것을 하면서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했고, 13절에서 세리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멀리 서서, 벌써부터 이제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 부끄럽고 받아들여지지 못할 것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멀리 서서 눈을 감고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이런 그런 애통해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세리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민족을 배신하고 또 자기의 어떤 그런 어떤 기회에서 이 로마 당국과 이스라엘 유대인들 이 사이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이 기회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그런 어떤 권한을 남용해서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 왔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잘못을 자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렇게 살아가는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가 죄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평가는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다 존경하고 와, 어떻게 바리새인처럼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이렇게 부러워하고 그렇게 칭찬을 받고 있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내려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이러이러이런 행동들을 했고 이런 것들을 나열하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 존재가 뭔가 좀 높아진 것처럼 무엇인가 어떤 주장할 수 있는 위치가 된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고, 반면에 세리는 죄가 있었던 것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자기의 죄를 인식하고 정직하게 인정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뉘우치고 그것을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높여주시고 그 기도를 기뻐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비유는 이 기도를 할 때의 태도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의 이런 행동, 말씀을 잘 따라 살려는 행동은 이것은 귀한 측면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받아들여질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다 이렇게 겉으로 보는 것은 좀 달라 보일 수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너무나 죄인인 게 사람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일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선한 삶을 살고 의로운 삶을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내가 잘났다고, 내가 의롭다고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가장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정직하고 있는 그대로를 반영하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억울한 일도 경험할 수 있고 답답한 일도 경험할 수 있고 힘든 일도 경험할 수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기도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기도했는데 아직까지 안 들어졌어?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의 이런 정당함 이런 것들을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선하신 분이십니다라는 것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라는 것과, 두 번째는 기도할 때 우리의 태도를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과 어떤 일을 성취하고 또 그런 칭찬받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런 것 때문에 교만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너무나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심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자비를 요청하는 것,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시면서 내 삶을 돌아보며 나에게 어떤 일들이 있고 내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과 교제하시면서 또 오늘의 기도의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그렇게 또 겸손하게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 두 가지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죄인으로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에 기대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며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